여러분과 함께할 네 번째 오픈 세션은 세계 최초, 세계 최초입니다. 어, 청각장애 K-pop 아이돌 빅오션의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굉장히 또 기대가 큰데요. 그 전에 앞서서 어, 그 뭐 세 번째, 두 번째처럼 어, 이 세션도 마찬가지로 본격적인 공연을 굉장히 예, 앞서서 분위기를 확 띄워줄 경품 이벤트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품 이벤트 참여는 제가 드리는 퀴즈 정답 맞춰주시면 되겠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이번 오픈 세션 벌써부터 아, 마지막 세션이에요? 저 계속 있는 줄 알았는데 오늘 지금 열두 시까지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아쉽지만 네, 마지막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아이돌의 아이돌 공연과 함께한 오픈 세션이다 보니까 아, 그 가장 빠르게 가장 큰 소리로 아, 그냥 사랑해요 조충현! 아, 이러고 외친 분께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왜요? 한번 해주세요. 그래, 아까 뭐 찢었다 조충현도 있었고 막 이랬으니까. 자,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바나나 아일랜드의 그린 바나나 파운드 케이크 두 종, 아까 바나나 맛, 얼그레이 맛 이거 준비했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아니 우한 게 아니라 사랑의 조충현을 해야 돼요. 그게 중요해요. 예. <laughs> 자, 그럼 바로 퀴즈 나갈게요. 자, 지금 여러분께서 함께 계시는 이 행사의 공식 명칭은 제일 회 대한민국 땡땡땡 땡땡 페스타입니다. 아이. 자, 사랑해요 조충현 한 번 더. 뭐라고요? 사회적 가치 정답입니다. 근데 굉장히 그냥 진, 감정은 없었어. 네, 사랑해요 조충현, 사랑해요 조충현. 맛있게 드세요. 아, 저도 원래 무대 위로 올라와서 경품을 받아가야 되는데 저도 민망해가지고 빨리 드리려고 그랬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오픈 세션의 주인공이죠. 아이돌 빅오션과 함께하는 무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그 박수를 막 이렇게 치고 싶으실 텐데 그 수어로 박수는 아세요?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수어로 박수는 이렇게 하는 거니까 네, 또 뭐 비장애인과 장애인 함께하는 어떤 그런 것들, 네, 그런 느낌, 예, 함께 또 호흡하는 느낌으로 박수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곡은요. 지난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서 정식 데뷔와 함께 발표한 빅오션의 데뷔곡 빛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늘 함께 있어 소중한 걸 몰랐던 거죠. 언제나 나와 함께 있어준 소중한 사람들을 가끔씩 내가 지쳐 혼자란 느낄 때 언제나 내게 힘이 돼준 사람들을 잊고 살았죠.
서로를 위로해 때론 우주와 다른 길을 기도해. 누군가 넘어지면 실패라 기록해도 that's fine, that's fine. 안 미워해. 우린 ocean 눈물로 채운 바다에 이제 더 이상은 잠겨있지 마. 너 자신을 잊지 마. 어두운 밤의 끝은 널 비추니까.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주위를 둘러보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죠. 세상에 가득 차 있는 미움과 아픔들이 나를 서로를 미워하는 그런 마음들을 조금만 가슴을 열어 우리 서로의 사랑을 나누어 봐요.
깊은 바다 속에 보물을 줬어. 침묵하기보단 내 소리를 켰어. Wow.
들려원을 듣던 내가 혼자인 것처럼 늘 겁을 냈던 내가 너를 이해해. 이제 되고 싶어.
너의 길을 내가 이제 닦고 싶어. 작은 빛을 내 품속 안아줄래 파도 like big ocean. Let's go.
앞으로 열릴 당신의 날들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빛이 되고 싶어. 이제 고개를 들어요. 눈부신 빛을 바라봐요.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네. 저희 서, 사회자분요.
이야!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와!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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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일로, 예, 예, 야. 힘들죠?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괜찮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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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예, 예.
어, 네. <laughs>
야, 정말 멋지십니다. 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굉장히 신나고 또 제가 좋아했던, 아, 중학교 때 감성 있었던 그, 아, 에이치오티의 노래를 또 리메이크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 자, 먼저 자기소개와 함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Attention 빅오션입니다.
빅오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빅오션에서 메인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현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저는 빅오션 메인 댄서 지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빅오션의 랩 담당 찬현이라고 합니다.
아, 저...
어,
<laughs>
됐어, 됐어. 아니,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멜로디가 굉장히 익숙했는데 에이치오티의 빛을 리메이크한 곡이잖아요.
네.
이거 이렇게 데뷔곡으로 선정한 이유가 있으세요?
아, 네, 저희가 사실 이 곡이 이제 에이치오티 선배님들께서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시대 때 발매하신 곡인데요.
네.
이 곡에 담긴 가사 중에 다 함께 손을 잡아요라는 가사랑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맞아요. 어.
근데 그 가사가 저희의 밝고 긍정적인 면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께 희망을 주는 곡인 빛을 데뷔곡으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예, 예, 뭐, 뭐 아, 물, 물 좀 드릴까요? 물, 물. 물, 뭐 괜찮아요.
아, 네, 아, 네네, 어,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예.
<laughs> 저희 물 한 좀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아니, 저 휴지 좀 있어요. 휴지 좀, 여기 좀, 이 친구들 좀 닦아. 너무 잘생겼네 보니까.
아, 어, 어, 아.
이야, 너무 잘생겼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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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생겼어. 야, 어, 되, 크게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느낌이 와요. 예. 자, 근데 아, 우리 빅오션 친구분들 굉장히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 보니까 어떠세요? 직접 뵈니까. 그쵸?
아, 감사합니다.
예, 잘생겼죠? 예, 굉장히 잘생겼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분들의 음악이 free soul pop이라는 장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free soul pop 이거 어떤 장르입니까?
<laughs> 아, 이 free soul pop이 이제 나를 온전히 음악을 통해서 이제 스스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이제 새로운 가치를 제안하는 장르입니다.
야, 새로운 가치를.
그 가치, 야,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는 또 절묘하네. 가치를 찾는. 네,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어, 팀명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얼마 전도 데뷔를 또 첫 데뷔를 하셨으니까 그 빅오션이라는 팀명은 어떤 의미인가요?
네.
네, 저희 빅오션의 팀명은 세상을 크게 놀라다는 뜻과 그리고 바다처럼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전 세계로 펼쳐나가겠다라는 두 가지의 큰 포부를 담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세상을 크게 놀라게 한다. 그리고 바다와 같은 잠재력을 갖고 있는 바다처럼 전 세계를 뻗쳐나가겠다.
네.
어, 근데 보니까 느낌이 아, 괜찮은 것 같아요.
The world.
어, 뻗어 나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좋아요. 그럼 아까 보니까 그 중간에 약간 그 수어 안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수어 안무. 그렇죠?
네.
우리가 흔히 그 포인트 안무라고 또 하잖아요. 그, 그 뭐야, 그룹들 포인트 안무 이런 것들이 있는데 혹시 그 다음 무대에서 보일 수 있는 그 포인트 수어 안무 이런 게 있다면
네. 어.
어, 네.
알려주신다면 할 때 우리 저희 같이 따라하게요. 예.
어, 네, 그 저희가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가장 최근에 발매한 슬로우라는 곡인데요.
슬로우.
네.
네.
하이라이트 파트 중에 이제 난 믿어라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 저희가 가슴 이렇게 두 번 두드리면 여러분들이 팍 하는 이 동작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맞습니다.
아, <laughs> 맞습니다.
한번 같이 연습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어, 연습 한번 해보실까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난 믿어.
아니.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연습 되셨죠? 일단 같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 빅오션의 두 번째 무대 슬로우 함께 만나보시죠.
내 마음을 안아주고 밝게 웃어주던 너의 그 환한 미소를 기억해. 이 노래가 끝이 나도 함께한 이 순간들은 절대 잊지 못해.
네가 있기에 내가 여기 있어. 이제는 두려울 게 없어. 조금 느리더라도 더 멀리도 갈 수 있어. 나 약속해 네 곁에서 널 위해서라면
숨이 찰 때까지 멈추지 않고 갈 거야.
믿어 천천히 나가며 더 높이 날아올라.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마. 함께하는 이 순간도 기쁨도 눈물도 전부 간직할 거야. We take it slow.
We take it slow. We take it slow. 저 멀리서 손 흔들며 이름 불러주던 너의 그 환한 미소에 행복해. 이 노래가 끝이 나고 조명이 어두워져도 함께한 열기 남아있을 거야.
나 약속해 네 곁에서 널 위해서라면
숨이 찰 때까지 멈추지 않고 갈 거야.
믿어 천천히 나가며 더 높이 날아올라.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마. 함께하는 이 순간도 기쁨도 눈물도 전부 간직할 거야. We take it slow.
너와 내가 마주보며 있는 여긴 마치 paradise. 매일이 dreaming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더는 힘에 부쳐 나갈 수 없대도 물러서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줘.
눈부신 파도가 밀려오고 있잖아.
믿어 천천히 나가며 더 높이 날아올라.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마. 함께하는 이 순간도 기쁨도 눈물도 전부 간직할 거야. We take it slow. 늘 지금처럼만 We take it slow.
네, 여러분, 어, 빅오션과 함께한 무대 즐거우셨습니까? 네, 사실 저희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에서 함께 또 사회적 가치, 사회적 문제에 관련된 것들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도 갖고 있는데 이렇게 멋진 빅오션처럼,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사회적 약자층과 또 그런 것들도 뭐 고민들 함께 하면서 이 사회에 함께 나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야, 이분들이 이렇게 멋지게 아, 멋지게 또 아이돌 그룹에 또 이렇게 또 많은 인기를 받고 또 이렇게 하시게 된다면, 예, 굉장히 많은 분들 힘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뒤에서 예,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첫 번째 노래 빛, 그리고 두 번째 예, 슬로우, 천천히 또 걸어가시다 보면 큰 빛을 보지 않을까.
아,
예, 그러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에 어, 일 회도 함께 해주셨는데 나중에 인기 더 많으셔도 이 회 때도 오시고 삼 회 때도 오셔야 되는 거.
아, 그럼요.
그 스케줄 혹시라도 막 해외 나가신다 막 이러지 마시고 꼭 이 행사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럼요.
네, 약속하시는 겁니까? 일단?
아, 네.
네, 네, 네. 일단 섭외 받아놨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우리 빅오션 멤버분들과 함께 하는 경품 퀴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퀴즈는 총 네 문제 진행되고요. 이번에 손을 들고 아, 가장 큰 목소리로 아까 사랑해요 조충현보다 한 열 배, 백 배 정도 크게 사랑해요 빅오션을 외쳐주시는 팬분에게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는 예, 빅오션 멤버분들이 직접 경품을 전달할 거예요. 예. 그리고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도 드릴 거예요. 괜찮으시죠?
어, 진짜.
오케이죠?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무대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건 손을 확실히 이 떠는 거잖아요. 지금 긴장했어요? 네, 좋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정식 데뷔한 빅오션의 데뷔곡은 일 세대 아이돌이자 K-pop 팬덤의 시초라고 불리는 에이치오티의 대표곡인 이 곡을 리메이크한 곡인데요. 밝고 희망적인 가사를 돋보이는 이 빅오션의 데뷔곡인 이 곡은 무엇일까요?
어, 너무 많다.
야, 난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그만해, 너는. 네.
네, 한 번만.
자, 어떻게?
네.
결정이
그러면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제가 야, 이거는 어떻게 좀 찍어주시면 안 돼? 카메라로 돌려주시면 안 돼요? 저 이거 잘못해서 저 매장당할 것 같은 느낌이가지고.
어,
어! 잠깐 그 이분 한번. 네. No, no, no. Answer. 네. 네. What? Glow? How to spell? Right? 맞아요? Glow? 맞아요? Glow? 빛이 glow예요? Light 아니에요? Same same이에요? 자, 정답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사진 오신 김에 같이
네, 네, 받으시고. What is this? Oh, really? Oh my God. Oh, do you know Big Ocean?
아,
Where, where are you from?
Canada.
캐나다.
Canada.
Yeah, big fans.
캐나다.
Oh. Who is this?
My husband.
Husband?
깨달.
Good husband.
It's okay.
자, 좋습니다. 자, 자, 아, 캐나다에서 오셨고요. 완전 팬이에요. 지금 보니까. 어, 어, 함께하는 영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Thank, thank you.
네, Glow, 어, or light, 빛.
Thank you.
Thank you. You take it, you take it. You, yeah, your present. Yeah. You're welcome. 자, 이어 두 번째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인기 많으시네. 캐나다에서 오셨어. 벌써 데뷔한 지 어떻게 사월 달이면은 석 달 좀 뭐, 아, 오, 오 개월 정도 지났는데, 야, 팬분 기분이 좋으시겠어? 어떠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Thank you so much. 어, 어, thank you for visiting to Korea for us.
Thank you so much.
Uh, we are very happy. Thank you.
Happy. 어, 야, 그 어, 영어 잘하네. 영어 잘해. 좋아요. 네. 야, 벌써 예, 글로벌 기업, 글로벌이야, 글로벌 아이돌. 아, 근데 제가 중요한 거는 어, 이 회 때 벌써 섭외해놨어요. 맞지?
네.
섭외했잖아, 내가.
어, 어떤 아, 그, 그, 그럼요.
이, 이 회 때 오실 거잖아, 여기. 이 회 때 내년!
네, 그럼요. 네.
내년에 올 거죠?
네, 불러주시면 네.
오케이. 네. 잡아놨어, 내가. 네. 저 제 할 일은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이어서 두 번째 퀴즈 나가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세계 최초 청각장애 아이돌 빅오션의 안무에는 이것을 활용한 안무들이 있어요. 자, 소리로 말을 배울 수 없는 청각장애인들 위한 아, 보이는 언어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아, 우리가 가위바위보 정할까요?
아, 잠깐만.
야, 잠깐만.
가위바위보.
자, 잠깐만.
잠깐, 잠깐만요. 어.
어, 어, 너무 좋은데.
빅오션, 빅오션, 빅오션.
어, 네. 저, 잠시만요.
어떻게 하지? 아, 나 모르겠어.
잠깐, 자, 잠시만요. 타임, 타임, 잠시만요.
나 모르겠다.
자, 우리
예.
마이, 마이크 나가는 거 아니야?
난리가 났네. 사랑해요, 조충현은 없어.
어, 예, 어, 오케이.
이야.
우리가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
어, 자, 오케이.
정하시죠. 찬영이
자, 어떤 분?
한번 좀 더 환호를 해주시면 <laughs>
좀 더, 좀 더, 좀 더.
크게 크게 크게.
야, 아이돌 제스처.
어, 어, 가장 열정적인 분을 찾았습니다.
가장 열정 좀 찾았어요. 어디, 어디 계십니까?
저기 인형탈 바로 옆에 계신
인형 바로 옆에 계신 분! 나오세요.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야, 빅오션 대박이다. 예, 대박인 것 같습니다. 예. 기운이 좋아요.
가운데 오시면
예. 직접, 네. 어, 네, 사진 찍고, 네, 네.
네.
왜 얼굴을 가려요? 예.
어,
자, 좋습니다. 자, 선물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정답 대답했어요? 그 정답 대답을 안 했는데 지금. 헤이, 정신 차려, 인마! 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네.
이거 행사야!
네.
그럼 행사 망칠 거야? 대표님 어디서, 대표님 어디 계셔?
죄송합니다.
자, 정답은요?
수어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근데 그만큼 확실하게 예, 이렇게 예, 열정적인 분을 먼저 보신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지 기회가 돼요. 기회를 받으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재밌죠?
어, 별로 재미없네요. <laughs> 근데 여러분도 이제 잘 봐주셔야 돼요.
어, 네.
네. 공정하게, 페어하게 해주셔야 돼요. 공정하게 딱 보시고, 아, 딱 느낌 딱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공정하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세 번째 퀴즈. 자, 빅오션의 팀명은 세상을 크게 놀라게 한다는 의미와 함께 이것과 같은 잠재력을 갖고 이것처럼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는 두 가지의 포부가 담긴 팀명인데요. 자, 지구 위에서 육지를 제한 부분, 지구 위에서 육지를 제한 부분으로 짠물이 개어 하나로 이어진 넓고 큰 부분을 의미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나 이걸 이렇게 어렵게 좀 설명해요. 자, 무엇일까요?
아, 아, 어떻게 몰라.
빅오션. 예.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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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야, 잠깐만.
나는 몰라, 나는 몰라.
어, 네.
빅오션 정해.
자, 이번엔 형입니다.
아, 너무 어려워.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혹시
빨리 정해야 돼요.
이걸 혹시 제 생일이 언제인지 아시는 분?
네.
<laughs> 농담이고요. 어, 목소리 제일 크신 분께 제가 그 빅 하고 오션 이렇게 외쳐주시면
아,
아, 알겠습니다.
제일 크신 분께 제가 네, 지목해드리겠습니다. 네.
나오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빅 계세요. 그 오션 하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빅! 어, 뭔가 제일 큰 것 같은데요. <laughs>
이쪽에서 고르셔야 돼. 야, 여기. 오.
아, 그, 어, 잠시만.
누구, 아니야, 골랐, 고르셨어요? 선택했어요?
가운데, 아, 네, 하늘색 셔츠 입으신 분, 네, 네.
야, 꿈이 이루어진다. 야, 꿈은 이루어졌어.
축하드립니다.
잘했어. 야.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
축하드립니다.
아, 정답이 뭐냐고요?
바다,
기회는 많이 남아있어요.
네? 진짜 바다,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맞아.
바다같이 무한한
바다 정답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가운데 오시면 같이 이쪽이요, 이쪽이요.
여기.
어? 또 다른 멤버인가? 오, 잘 어울리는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물을 받아가시고. 아, 근데 어디서 오신 거야, 이 친구는?
거꾸로 캠퍼스,
거꾸로 캠퍼스? 어, 뭐 하는 곳입니까? 잠깐 설명해 주신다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네. 그런 서울 혜화에 있는 대안학교에서 왔습니다.
오, 그렇군요. 앞으로의 꿈이 뭐예요?
어, 친구들이랑 스타트업 하는 게 꿈이.
어떤 스타트업?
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좋습니다. 예. 그 꿈 꼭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꼭 대표님을 뵈요. 축하드립니다. 거꾸로 캠퍼스. 이야, 열정 있다. 열정 있었어요.
또 이게 또 추억이에요. 이 친구들의 또 좋은 추억 빅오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퀴즈 나갑니다. 자, 빅오션의 음악 장르는 Free Soul Pop입니다. Free Soul Pop은 온전히 나를 위한 음악으로 음악을 통해 스스로 땡땡해지자는 가치를 제안하는 새로운 장르인데요. 일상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껴 흐뭇한 상태를 의미하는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사랑의 빅오션 안 외쳐요?
어, 일단 제일 먼저 손대.
아니야, 소리를 쳐야지.
아니면 네.
소리! 저기, 저긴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어, 그래요?
음.
어면
네, 말씀하세요. 정답은 무엇인가요? 오, 사, 삼, 이. 정답!
와!
아, 세 명이 다 나와. 한 명만 나와, 친구야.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만. 아, 그래, 다 나와서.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어, 아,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아니 가운데 계시면
우리 세 명 앞에 서 있을까요?
소개팅 아니거든? 애들아, 소개팅 아니거든? 정신 차려. 이 열정 젊어졌습니다. 예, 이런 게 함께 축제 아니겠습니까? 자, 정면 바라보시고 빅오션과 함께하는.
네, 네.
아이고, 좋댄다, 좋댄다, 네. 자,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어, 잠깐 어디 가냐고. 자, 그냥 인터뷰는 하고 가야지. 어, 아, 어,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저희는 분당에 있는 이호고등학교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이야, 친구예요?
네. <laughs> 아, 네.
빅오션 어때요?
너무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자, 예, 앞으로 가시고 빅오션 함께 했는데 어때요? 어떠셨어요?
아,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다양한 곡들을 많이 낼 텐데, 네, 사실 저희가 지금 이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곡은 아직 발매 미정 상태예요. 혹시 말씀도 드시?
음,
<laughs> 어, 네, 저희가 지금까지 Glow, Blow, Slow 이 세 곡을 발매했었는데요. 그 다음으로 나올 곡, 네, F로 시작합니다. F로 시작하고요. 그 이상은 스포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무튼 네, 저희 새로운 곡이 나와도 네, 여러분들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중에 나온다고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나오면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제일 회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 앞으로 이 회 때도 약속하셔서 나오셔야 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일 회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 마지막 오픈 세션 우리 빅오션의 공연과 모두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저희 지금 페스타가 아직 다 끝난 건 아닙니다. 함께 또 부스를 돌아다니시면서 많은 또 사회적 기업들 만나보시고 어, 많은 영감 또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가 낳은 대스타 아나운서 조승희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빅오션이었습니다.
비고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아주고 밝게 웃어주던 너의 그 환한 미소를 기억해. 이 노래가 끝이 나도 함께한 이 순간들은 절대 잊지 못해.
네가 있기에 내가 여기 있어. 이제는 두려울 게 없어. 조금 느리더라도 더 멀리도 갈 수 있어. 나 약속해 네 곁에서 널 위해서라면.